영어도 못하고 뭐 수학도 못하고 물-
사실
가끔 꼰대 같을 때, 가끔 꼰대 같아도
저는 군기를 잡은 적이 없어요.
좀 있어 보이는데? 좀 잘라주세요. 근데 이 말하면 꼭 나가더라.
안녕하세요. 신소재공학과 21학번 조이슬입니다.
17학번 학회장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과 21학번 양서정입니다.
신소재공학과 18학번 이찬주입니다.
와.
어, 저희 신소재공학과는 이제 1, 2학년 때는 이론 수업과 실습을 통해서 재료의 분야의 기초 지식과 전문 지식을 쌓아서 이제 3, 4학년 때 그 재료와 금속의 특성을 가지고 제품이나 반도체 같은 기술에 들어가는 재료에 대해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어, 저는 저희 학과 취업률이 좋다고 해서 왔습니다.
신소재공학과 딱 들었을 때, 어? 좀 있어 보이는데? 좀 뭐 될 것 같은 학과인데? 해가지고
아빠가 괜찮다고 해서
공대하면 신소재니까 당연하게.
고등학교 선생님이 보내가지고 왔습니다.
뭐 선생님이 보내고 뭐 아빠가 보내고 뭐야?
어, 저는 다양한 어학연수 프로그램이 재밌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선문대는 돈이 많으니까 장학금 받으러.
좀 잘생긴 공대 오빠들이랑 이제 실험도 하고 이제 사랑하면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그런 <laughs> 기대를 했는데
좀 이쁜 신입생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현실.
저희 학과 대표 군기반장이어가지고 저 보면
저는 군기를 잡은 적이 없어요.
원래 가해자는 모르는 법이거든요.
맞아, 맞아.
사실 대답하기 민망할 정도로 없습니다.
가끔 꼰대 같을 때가 있긴 한데요. 가끔 꼰대 같아도.
재료 전산 분석이라는 게 그냥 본인이 발표하면서 하는 수업인데 그냥 시험 공부도 안 해도 되고 PPT 만들어서 매주 발표하는 건데 전 발표하는 게 잘 맞아서 그 수업이 가장 재밌어요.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고
영어 수업이 특히 재밌었는데 어, 수업하면서 소통도 되게 많았고 특히 잘생긴 친구가 있어서 조금합니다.
어,
어, nice meet you.
보통 50명 정도인데 한 학년에 남자 40명, 여자 10명 정도.
저는 못하고 있는데 뭐야?
모태솔로시잖아요.
이거 잘라주세요. 근데 이 말하면 꼭 나가더라.
저는 안 하는 거죠.
저는 못하는 거예요.
저 평생 혼자 살려고요.
평소에 좀 호기심이 많은 친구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핸드폰을 봤는데 어, 이 액정은 무슨 소재로 돼 있을까? 아니면 뭐 자동차 같은 것도 이제 뭐 어떤 소재로 되어 있는지 궁금해한다? 그러면은 신소재 공학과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호기심이 많은데 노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 왔으면 좋겠어요.
술 잘 먹는 학생.
어, 현실적으로는 물리랑 수학을 좋아하는 친구가 왔으면 좋겠지만 잘 노는 친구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쁘네?
신소재 공학과에는 다섯 개의 전공 동아리가 있는데 본인 취향에 맞게 전공 동아리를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네오매테리얼스라고 수업 시간을 통하여 습득한 신소재 및 금속 재료에 대한 응용 분야를 심도 있게 이해, 이해하고 간단한 실험을 하면서 원리와 기존의 응용 분야를 상- 살펴보고 새로운 응용 분야에 대하여 실험 등을 통하여 아이디어 개발을 목적으로 활동합니다. 두 번째는 SEM이라는 동아리인데 전공 기초에 대해 이해도 증진을 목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SOFC 연구회라는 동아리인데 고체 산화 연료 전지에 대한 연구, 에너지용 재료 기술 연구 동향 및 이를 통한 전공 지식 습득을 목적으로 활동합니다. 네 번째는 메이트고요. 동아리원들의 전공 분야 영어 구사 능력 함양을 목적으로 활동합니다. 마지막으로 G321이 있는데요. 수업 시간에 배운 전공을 바탕으로 스터디 그룹 활성화를 목적으로 활동합니다. 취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나 자동차 그런 쪽으로도 다 뻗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원하는 자격증을 따서 취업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삼성에 또 저희 대단하신 선배분들 세 분이나 들어가셨고 또 해외 쪽으로 진출하신 분도 계시고 자기가 노력만 하면은 어디로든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죠.
열심히 하고 계세요?
저는 못 갈 것 같아요.
자격증 따고 자격증 공부하고 있고
이왕 가면은 자동차 관련 쪽으로 가고 싶긴 해요.
운전면허도 없으시잖아요.
그게 뭐 어쨌다고요? 정말 다양한데
공학교육혁신센터 뭐 멤스 이론 교육이라고 해서 올해 코로나라 비대면으로 이론 교육을 들어서 수료증을 받았고 뭐 실습 교육도 해볼래라고 여쭤보셔서 한다 해서 올해 서울대 가서 교육 듣고 수료증 받아왔습니다. 교수님들 수업 분위기도 막 너무 재밌게 잘 이끌어 주셔서 저는 교수님들 존경합니다.
되게 교수님들이 수업을 하실 때 약간 질문을 많이 받아서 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해주시는 수업이 많은데 좀 이렇게 제가 좀 떨어진다 해도 질문을 하면은 그에 대해서 되게 성실히 답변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이해될 때까지 그런 면에서 공부를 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지 않나 하는 생각으로 교수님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질문한 적 있어요? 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수업 시간에 전공 내용뿐만 아니라 취업이나 이런 면에서 도움이 되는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불편하지 않는 분위기에서 수업을 해주셔서 항상 재밌게 수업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물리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뭐야? 왜 반말해?
꼰대는.
가끔 꼰대 같아도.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왔는데 영어도 못하고 뭐 수학도 못하고 물리도 못하는 상태에서 왔는데 나름 잘 적응해서 학과 생활도 하고 학교 생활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즐기면서 학교 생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희 학과 진짜 재밌으니까 오셔서 놀기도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다양한 장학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문대 신소재 공학과로 오세요! 저희 다시 모여야 되는 거 아니죠?